옥내 소화전이란 건물에 화재가 발생하는 경우 화재 발생 초기에 자체적으로 신속하게 화재를 진압할 수 있도록 건물 내에 설치하는 고정식 물소화 설비로 대부분 연면적 1500제곱미터 이상이거나 지하층 등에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옥내 소화전 설비는 수조와 배관 등으로 연결되며 소화전함 내부에는 밸브와 호스, 노즐 등이 있습니다. 특히 소화전함의 호스는 아코디언 형태로 적재되어 있는데 이는 긴급한 상황에도 호스가 꼬이지 않아 보다 신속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화재 발생을 목격하면 먼저 옥내 소화전함 위에 화재경보 비상벨을 눌러 화재를 알립니다. 옥내 소화전함의 문을 열어 관창과 호스를 꺼냅니다. 한 사람은 호스의 접힌 부분을 펴주도록 합니다. 화점 근처에 가서 물을 뿌릴 준비를 합니다. 소화전함의 개폐 밸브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립니다. 노즐을 화점 방향으로 하여 골고루 쏩니다. 옥내 소화전을 사용하여 화재를 진압한 후에는 호스 내부에 물을 빼고 잘 건조하여 다음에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처음 상태로 정리해 놓습니다. 또한 옥내 소화전은 건물 외부에 송수구가 있어 송수구를 통하여 건물 내부로 물을 공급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